여기서 포인트는 재단의 사이즈를 다르게 하고 위에 겹쳐지는 부분에 겉감으로 대체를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주머니 맨 위에 선을 시접에 가위집을 넣어줘서 여기를 기준으로 접어서 이렇게 박아줍니다. 박아주는 거고, 여기다 창구멍을 내줘요. 여기 한쪽에다가 한 5cm 정도, 여기는 그렇게 많이 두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사방을 전부 다 이렇게 박아주면 되고, 박아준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시접 처리를 할 건데요. 시접을 두꺼워지는 맨 끝에 위에 시접을 싹둑 잘라주고, 여기도 싹둑 잘라주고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중요한 부분은 여기 공 라인도 한 0.2는 너무 짧다고 생각이 들어서 저는 한 0.3에서 0.5 정도? 그 정도 두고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요 공만 잘라주는 게 포인트예요. 좀 바느질이 지저분하게 됐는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지금 안감이 살짝 겉감보다 짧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짧게 하는 이유가 우리가 이제 이걸 뒤집었을 때 얘가 약간 겉감이 안감 쪽으로 당겨진다는 느낌으로 뒤집어주면 살짝 안감이 당겨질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가 겉감이 안으로 살짝 말리면서 주머니가 나중에 겉에 달았을 때 안감이 보여지지 않고 예쁘게 나와요. 자, 이건 창구멍 굳이 크게 낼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원단도 작고 포켓이기 때문에 한 5cm 정도면 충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우리가 뒤집어줄 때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코너 삼각형 코너 손으로 접어서 뒤집어주면 각이 살아요. 이렇게 반대쪽도 다시 여기도 코너 곡 이렇게 해서 시접 정리를 안쪽에서 해줍니다. 원래 다림질을 해주면 더 깨끗하게 깔끔하게 나와요. 근데 저는 이 창구멍 같은 경우에는 1cm, 1cm 시접이 있는 부분을 이렇게 핀으로 해서 나중에 위에 0.2cm로 우리가 전체 포켓 몸판에다가 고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다림질까지 해주시면 포켓은 일단 밑작업 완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는 몸판의 주머니 쪽인데 우리가 패턴 그릴 때 주머니 위치를 겉에다도 그려주고 안쪽에다도 그려줬어요. 맨 처음에는 이제 안쪽에다 먼저 그려지게 되겠죠. 그리고 나서 핀을 꽂고 겉에다가 똑같이 포켓을 위치를 잡아줍니다. 이게 초보분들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시면은 요거 시침실로 여기를 요 안쪽에 선 그린 대로 시침질 하시면은 밖에 포켓 모양이 보여요. 저는 양쪽 이렇게 저는 핀으로 위치를 잡아줘요. 그러면 겉에 똑같은 위치가 잡히겠죠. 여기 다 그렸고요. 여기는 지금 뒷판이에요. 지금 제가 하는 작업은 심지의 안에다 덧붙이는 작업인데 우리가 포켓 입구 쪽의 양 끝은 굉장히 많이 힘을 받치기 때문에 뜯어질 염려가 있고 원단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 정도 사이즈로 가볍게 재단 없이 그냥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다음에 우리 다림질. 이거는 뒷판에서 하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잘 보시면은 고급 양장 옷 같은 거 보면은 포켓 와이셔츠라든가 포켓 안쪽에 보면 이렇게 작은 정사각형으로 접착 심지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지금 약간 몸팍하게 얘네가 말린 모양이 보이죠? 얘가 안감이 조금 시접이 짧아야지만 이런 형상이 나오고 이렇게 뒤집었을 때는 안에서 절대 겉에서 안감이 보이지 않고 이쁘게 포켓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아까 전에 여기 손으로 공구르기를 해야 하는 창구멍인데 저는 약식 방법으로 아까 전에 제가 전처리했던 뒷면이고 이제 겉면으로 돼서 미리 해놨던 그림 그려놨던 위치점 잡아놨던 그 문하고 이제 포켓 위치점을 맞추면, 자 보세요. 딱 맞죠? 이때 이제 핀으로 고정합니다. 똑같은 위치점에다. 이때는 우리가 봉제되는 방향의 수직으로, 수직. 자, 우리가 이제 주머니를 본판에 고정 박음을 할 거예요. 지금 노루발을 저는 일반 노루발에서 직선 노루발로 교체를 하고 봉제를 할 거고요. 0.2 박음 하면 됩니다. 자, 입구 포인트는 지퍼리드 포켓 입구에서 잘 틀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좀 튼튼하게 더 봉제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저는 삼각형 모양으로 좀 더 짱짱하게 봉제하는 방법으로 지금 하려고 합니다. 이거 손이 안 걸리네요, 제가. 잘 이래요, 잘. 한 1cm 정도면 될 것 같아요. 1cm 정도. 조금 투박해서 잘 안 넘어가게 되면은 뒷손으로 살짝 밀어주면서 봉제를 하면 됩니다. 다시 뒤로 돌아가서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은 주머니 입구 쪽에가 더 튼튼하게 봉제가 되겠죠. 아무래도 손으로 계속 주머니를 뺐다 넣었다 하기 때문에 힘을 받아서 틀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포켓 입구 위치 처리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저는 삼각형을 했지만 디귿자로 해도 상관이 없고 아니면은 세줄 박음으로 저희가 봉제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편하실 대로 방법 선택해서 하시면 됩니다. 코너는 조금씩 틀어주면서 이거는 패치 포켓이에요. 패치 포켓이라서 간편하게 우리가 주머니를 다는 거고, 사이드 포켓 같은 경우도 있고 웰트 포켓도 있고 입술 주머니도 있고 종류가 굉장히 많죠. 플랩 포켓도 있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쉬운 손쉬운 포켓 다는 방법이고, 저는 조금 더 캐주얼하고 귀여운 느낌? 이런 느낌이 좀 더 많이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 포켓이 좀 유용하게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아까 한 1cm 정도로 제가 잡아줬는데 표시를 안 해서 이거는 살짝 밀어주고, 그렇죠. 다시 뒤돌아서 어떤 방향으로 다시 확인하고, 자, 패치포켓 완성이 됐습니다. 자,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양 끝도 삼각형으로 해서 지금 완성이 다 됐고요. 자, 오는 곳이 한 군데도 없이 지금 잘 봉제가 됐습니다.